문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부터 갈게요. 일 번. that이냐 whether이냐를 물어보는 지- 네, 질문을 던지는 거는요. 음, 어렵진 않지만 알고 있어야 돼요. 일 번. 위에 보면 ask가 있죠. 예, 묻습니다. 누구누구에게 뭐뭐뭐뭐를 이렇게 묻죠. 문장이 좀 길죠. 자, 일 번에 ask는 사형식 동사로 누구누구에게 간접 목적어가 나오고요. 누구누구에게 뒤에는 뭐뭐뭐뭐를이라는 직접 목적어가 나오게 됩니다. 뭐뭐뭐뭐를로 해석이 되죠. 이럴 때 예, 목적어 자리에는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 자리에는 목적어 자리에는 뭐밖에 못 오냐면요. 명사밖에 못 옵니다. 목적어 자리에는 명사밖에 못 오죠. 그럼 명사는 예, 종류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일 번 태어날 때부터 명사가 있습니다. 그냥 명사입니다. 컴퓨터, 의자, 집, 책상. 두 번째는 동사가 명사처럼 바뀐 to부정사나 ing 동명사가 있죠. 우리는 얘를 명사구라고 얘기합니다. 세 번째는 명사절이 있습니다. 명사절은 that절이 있고 what절이 있고 그 다음에 if나 whether절이 있고 인지 아닌지로 해석이 되죠. 그 다음에 마지막엔 간접 의문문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네 가지입니다. 명사절도 싸가지입니다. 싸가지가 없어. 예. that절, what절, if나 whether절, 간접 의문문입니다. 그럴 때 선생님, 그럼 that절은 언제 써요? 예, that절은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 올 때 써요. What절은 언제 써요, 쌤? 아, 뒤에가 불완전한 문장일 때 써요. 그 다음 whether이나 if절은 언제 써요? 예, 뒤에가 완전한 문장일 때 써요. 그러면 that하고 if나 whether절하고는 선생님 어떻게 구별해요? 가 이제 질문이 나와야 줘야 돼요. 아, 그냥 일반적인 동사 다음에는요, that절이 나오고요. 내가 이 앞에 있는 동사가 일반적이지 않고 뭔가를 알고 싶어. 뭔가가 의심스러워. doubt라 그래. 뭔가가 의아해. wonder이라 그래. 뭔가를 알, 물어봐. 아, 모르니까 물어봐. 그럴 때는 인지 아닌지를 물어봐야 되겠죠. 인지 아닌지를 알고 싶고요. 이럴 때는 if나 whether절이나 요 앞에 있는 동사가 몰라. 의심스러워. 의아해. 그 물어봐. 이럴 때는 whether절로 가야 돼. 그래서 여기서는 ask가 묻다가 나왔기 때문에 themselves 위에 간목이라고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what their lives are all about, about 뒤에 전치사 뒤에 목적어가 없거든요. 그래서 what절을 썼어요. 그 다음에 여기 whether절 써야 돼요. 제가 이렇게 설명해 드린 대로. 됐죠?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고요. 이 번 두 번째 갈게요. 앞에 it이 나오고 그 다음에 it is dissatisfied라고 썼네요. 요렇게 the 플러스 형용사를 쓰면 얘는 뭐뭐하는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만족하지 않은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the 플러스 형용사가 됩니다. 됐죠? 그렇기 때문에 it 다음에 이렇게 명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that절이 나오고 뒷문장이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면, 불완전하다라는 거는 뒤에 뭐가 없다? 주어가 없거나 목적어가 없는 문장을 우리는 불완전한 문장이라고 얘기했죠. 이럴 때 우리는 얘를 it 플러스 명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that절이 나오고 뒷문장이 불완전한 문장일 때 우린 얘를 it that 강조용법이라고 얘기를 하죠. 강조용법. 그럴 때 에, 앞에 명사가 사람이면 who를 쓸 수도 있어요. 앞에 명사가 사람이면 관계대명사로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who나 that을 쓰고요. 사물인 경우에서는 강조할 때도 which나, 아우, 글씨가 왜 이래. which나 that 예, 둘 다 쓸 수 있다. 근데 거의 대부분 it that을 써서 강조용법을 나타난다. 여기서는 who를 써야 되겠죠. it 괄호 열고 괄호 닫아서 강조 때리고 그 다음에 it who, 뒷문장이 불완전해야 돼. 뒷문 불완전한 거는 뭐 한다? 주어가 없네. 그러니까 those를 쓰면 안 되죠. 그 다음 세 번째는 its이 나온다는 거는 뒤에 뭐냐면 전치사 플러스 명사 날라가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 날라가고 to부정사 나오네요. 가주어 진주어네요. to부정사. 이렇게 가주어 진주어 봐서 its로 가셔야 된다. 정답은 삼 번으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